아이 개발자 이 개 씹새끼야. 아, 내 돈 갖고 와. 진짜 이거 씨발 족같으니까. 이게 무슨 씨발 전설 스킬이야 이거. 씨발 이거 희귀 스킬로도 사람 안 쓰겠구만. 아, 내 돈 갖고 와 이 개새끼들아. 내 진짜 리니지 하면서 이렇게 족같은 전설 스킬은 내가 난생 태어나갖고 린2M의 그 많은 스킬들까지 포함해갖고 이런 스킬을 또 내가 또 처음 보네.
네.
너 적대 걸렸으면 너가 찍어, 징.
네.
징이 안 찍, 칼이 안 보인다.
자, 전서버 최초 파이널번 획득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와우.
야, 이거 피 없을 때만 사용되는 거냐? 위기의 상황시라는데, 위기의 상황?
피가 없을 때 써야 될 것 같은데.
피가 몇 프로 없을 때 쓰는 거야 이거?
저게 그러니까 써봐야 알겠는데 저게 1에서 피가 안 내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 불사라는 거 보니까.
위기의 상황 시 6초 무적이라 그러니까.
가자, 밀로.
형님.
자, 파티 주세요 형님. 저 입구에요, 입구.
들어와, 안으로.
이거 앱솔 법사인데.
앱솔이에요. 버리시면 돼요.
다른 거 찍어줘. 찍어줘.
와,
아이고, 씹새끼 죽였네. 아, 미나 왜 나치냐?
오.
잠깐만, 파이널번 지금 만피에서 한번 써볼게. 만피에서 써질라나 이거?
써봐 한번 써주겠지 뭐.
재사용 시간이 10분이라 이거.
아, 안녕하세요.
HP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 스펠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내가 형이 피 좀 빼줄게.
많이 빼야 될 것 같아요 형님.
내려가야 되는구나.
지금 써봐. 한 40% 된 것 같은데.
지금 썼다, 지금 썼다.
써졌어? 왜 피가 사냐는데?
에?
야, 뭐야. 무적이 아니네.
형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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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야, 미남이 누구냐?
아니, 저게 1에서 아마 안 내려갈 거예요, 피가.
어?
1에서 피가 안 내려가는 걸 거예요.
죽으면 어떡해?
아, 뭐 이런 병신 같은 게 있나 이게?
이제 마을에서 실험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거?
그러니까 저게 완전 거의 죽을 피 정도 됐을 때 딱 써가지고, 그러니까 1에서 무적인 거예요, 피가.
아니, 근데 어차피 시간 짧잖아 저거.
6초, 6초.
6초면은 대충 감으로 한 5초, 4초 정도 칼질하다가 뭐 배려해야겠네. 한 대 치면 죽겠네.
6초면
하다가 그거 스킬 쓰는 거지. 피 차는 거.
아, 이거 좀 죄송한데 파이널번 이거 좀 잘못 샀네요, 솔직한 말로.
전섭 최초 망했다 이거. 어떻게 환불 안 되냐 이거.
그닥 좋지는 않네.
그냥 죽으면 되죠 형. 막말로.
뭐 1피에서 뭐 하라고 그거 뭐.
그러니까 죽는 게 나 그냥 죽어갖고 오면 되지 뭐. 죽음이 두려워? 다이아 복구비로 내가 봤을 때 1년치 복구해도 이거만큼 스킬 값은 안 들어가겠다. 예, 필살 생존기인데 이게 근데 10분에 한 번씩밖에 안 되니까 1시간에 6번 쓸 수 있는 건데 6번 살 수 있다는 건데 최대한 잘 살아도 1시간에 6번 그냥 뒤져버리고 말지.
패치 좀 해줘야겠다 그거는.
못 써요 이거. 1시간에 6번 쓰는데 이거 누가 써. 아 그리고 왜냐면은 딸피가 되면 어차피 배려를 하잖아. 막 스턴 걸려갖고 죽는 상황이라고 하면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냥 뒤지고 빨리 와갖고 빨리빨리 피 채우고 빨리빨리 합류해야지.
스탄에서 안 써질 거 아니야.
이게 이거 뭐 살아서 뭐해. 그렇지. 정수님처럼 죽기 전에 뭐 폭발 데미지라든지 뭔가 이런 임팩트가 있어야 되는데, 아니, 살기 위해서 전설 스킬을 쓰는 격수가 어디냐고.
별로 좀
고층 싸움 할 때요? 의미 없어요. 살아서 뭐해. 근데 피가 1까지 내려가는 건 의미가 없지만 1까지 일단 맞아야 된다는 소린데.
차라리 PC 리니지처럼 팝은 써가지고 데미지를 주는 게 낫지.
맞죠?
MP만큼. 그러면은 전화 좀 메리트 있겠다.
자, 예를 들어서 보통 우리가 배르하면 500피에서 이제 배르를 한단 말이지. 500피에서 누르면은 6초가 지나갈 수도 있는데 뭐 100피에서 누르라는 것도 아니고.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이제 파번을 전설 스킬이라고 해갖고 조금 이제 돈 주고 사긴 했는데 안 배우는 게 낫습니다. 배우나 안 배우나 똑같아요. 진짜 이건 진짜 배우지 마세요. 파번은.
너무 쓰레기다.
파이널번은 사또 1대1용으로 들고 있을게요. 내가 파이널번 쓰고 이제 그 뭐야 섀도우 뱀파이어 쓰면은 아마 내가 봤을 땐 절대 죽을 리는 없기 때문에 1대1 문지방용으로 쓰겠습니다. 이것도 하나 그거니까 스펙이니까. 다시 한번 이거 쿨 타임 들어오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나 피 좀 빼봐봐. 적들 안 오지? 피 좀 빼고 길몽이가 나한테 스턴 계속 넣어봐.
네, 얘네 본토보스 잡으러 갔어요.
스턴 들어간 상태에서 파이널번 들어가나 보게.
네. 형님 그거 화번을 한 1000피? 한 500피 남았을 때 쓰고 빼지 말고 그냥 계속 쭉 한번 맞아보세요. 예, 죽더라도. 이내야 너도 쳐봐.
이문신?
어.
이내 치지마. 이내 치면 죽을 수도 있어. 요 정도 충분해.
써? 쳐 계속?
때렸어요? 아, 계속 계속 쳐야 돼.
치지마, 치지마, 치지마.
아,
치지마, 치지마, 치지마.
어?
오, 치지마. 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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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봐,
친한 사람 누구야?
아, 예, 치세요, 치세요.
쳐봐.
계속. 안 죽네, 이래서.
1패도 안 죽는다. 아, 씨발,
어, 죽는데?
죽었네?
족같은 스킬이네.
뭐야 이거 6초 하면서
에이씨, 개새끼들아. 어?
6초 하면서 이거 뭐야?
죽었다.
야, 이거 씨발 나와도 아유,
6초가 아니네.
아이,
아, 1,000만 원 넘게 주고 이 병신 같은 스킬을 갖다가 적당히 해야 되는데.
야 이게 왜 죽냐 이게?
아이, 개발자, 이 개 씹새끼야. 아, 내 돈 갖고 와. 진짜 이거 씨발 족같으니까. 이게 무슨 씨발 전설 스킬이야 이거. 씨발 이거 희귀 스킬로도 사람 안 쓰겠구만. 아, 내 돈 갖고 와, 이 개새끼들아.
희귀 스킬이 아니니까.
<laughs>
이 씨발놈들이 티셔츠까지 얘기 안 하려고 했더만 또 티셔츠 얘기까지 나오려고 하네. 아, 이것만 이거 스킬까지 하고 3천만원 부과금 나왔네.
야, 길몽아, 너 치라며 니가.
아니, 아니 형님 그거를
아, 처음 안 죽긴 안 죽었어요. 아니, 왜냐면 길몽이 스턴을 맞아봐야 돼갖고 내가.
그러니까 이게 계속 맞으면서 어차피 실전에는 애들이 칼 안 빼잖아요.
어.
계속 맞으면서 그냥 그대로 스킬을 쓰고 그냥 쭉 맞아야 돼요.
아니 근데 6초인데 왜 이렇게 짧냐? 방금 6, 뭐 한 2초만 준 것 같은데 2, 3초?
아니 이게 쓰고 형이 빠졌다가 다시 좀 있다가 또 쳐봐요.
3초? 아니 그래도 6초가 안 돼.
아, 이거를 쓰긴 썼는데 또 10분 있다가 써줘요. 쿨타임이 좆돼버려.
엄청 짧어. 시간이 한 3초인 것 같은데?
아이 개새끼들 진짜 씨. 내 진짜 리니지 하면서 이렇게 좆같은 전설 스킬은 내가 난생 태어나갖고 린2M에 그 많은 스킬들까지 포함해갖고 이런 스킬을 또 내가 또 처음 보네.
야, 10분이나 다시 실험 한번 해보자, 이거. 뭐 문제가 있다, 이거는. 칼을 계속 걸어놓은 상태에서 그걸 써봐야겠네.
아, 그리고 쿨타임이 10분이야. <laughs> 1시간에 6번 쓸 수 있는데 씨. 결국에는 6초면은 4초 있다가 배를 내야 된다는 상황인데, 왜냐면 6초를 어떻게 정확히 재냐. 피 1로 있다가 죽어버릴 텐데 캐릭터가.
그냥 그거는 진짜 1대1용이네.
오히려 씨발 이거 믿고 있다가 죽어버리네. 이거는 개발자분이 진짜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완전히 떨어져 있는 상황이지. 피가 1초 될 때까지 이거 기다리라는 소리야 뭐야 이거. 언제 풀릴지도 모르는데.